자, 왔어 방탄소년단.
하나, 둘, 셋. Hi.
Hi, hi, hi,
Hi, hi, hi, hi, hi, love you, love you, hi, hi, hi guys, hi, hi, hi.
Hi, hi, hi. What's up? What's up? What's up?
와, 비티에스.
What's up? We are BTS.
오늘 완전 쩔었다.
오늘 쩔었다. 아미들도 쩔었다.
잘했다.
윤기 marry me는 진짜 하자마자 있냐?
오, 오, 오늘은 정국 marry me도 봤어.
어, 정국 marry me.
그래서 어떻게 결, 결정을 어떻게 했어?
You want it? 아, 그냥 보기만 했어.
아, 보기만 했어? 아, 그러니까 이제는 결정을 좀 해줘야 되잖아. 기다리실 수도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부산 콘서트를 마치고 또 라이브를 켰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어, 열심히 준비를 했고 어떻게 보셨나요?
들려?
아니, 아닙니다, 형님.
여섯 시에 정시에 시작했잖아요.
네.
그때 못 본 아미분들도 두 번째 트랙이 이제 달려라 방탄이었어가지고 메인 하이라이트인데 그걸 못 본 아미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니까요. 네. 그니까요.
여러분들을 더 기, 기다려야 하, 할지 막 이런 고민을 엄청 하다가
네.
연장을 해야 되나?
아씨 막 어, 욕 아니었습니다. 씨 막 막 막 진짜 씨 아니었어.
<laughs> 어.
욕 아니었어. 아우 씨 막 걱정 그 아우
아,
아, 부러워.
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기사 나는 거 아니야. 지민 욕, 생방송에 욕, 팬들에게 욕.
처음으로 저희 콘서트가 아니니까 아무래도 부산 이렇게 해서 하는 하니까 이제
예, 예, 예. 그쵸. 뭐 여러 가지 엮여 있는 게 많죠.
아,
오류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티켓팅 그걸 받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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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아미분들한테 좀 많이 아쉬웠고.
음, 음.
아미분들한테 미 아쉬웠다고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쉬웠다고요?
<laughs> 야, 나 기사 나겠다.
비, 비, 아미에게 아쉬워.
아미에게 아쉬워. 맞아, 맞아, 맞아.
먼저 사전에 이제 줄을 서시고 또 들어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 옷 어디 거예요?
이거요?
맞아요. 이거 이거
선물해 주세요.
아니 근데 미, 미- 아니
릭 어 어.
아, 예.
근데 우리가
되게 편해 보이는데?
네.
원래
네.
저 주세요.
그 런 할 때랑 런 할 때 우리 차 타고 이렇게 도는 거랑 그러니까
네. 그쵸. 아, 뭐 준비한 게 많았었죠.
아
아이돌 때는 원래 이렇게 밑으로 가가지고 하려고 했거든요.
그쵸.
근데 그게 안 된다고 차라리 그럴 거였으면은 그냥 앞에만 이렇게 딱 경계해놓고 뒤에 쫙 다 쓰게 할 수
네. 음. 음, 음, 음.
스탠딩
그치.
있으면
라인들을
그치, 그치.
어 그러면은
이렇게 위험할 수도 있어.
음.
근데.
아니 아니 근데 그게 훨씬 덜 위험했을 것 같아서 낑겨가지고 실려 나가셨던 분이 많이 계셨대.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누가?
마, 마, 많이 마,
누가
<laughs> 이 표정 보여줘.
많이
고양이 이럴 거면 알아. 아프지 말라는 거예요. 아프지 말라. 뭐 하려고 했는지 얘기하면 안 된다. 왜냐면 우리 다음에 해야지.
어.
어, 오케이. 나중에 한번, 한번 하자.
왜?
너, 나중에
음.
에이, 한 번 가지고 되나?
우리 우리 콘서트일 때 한번 할게요.
그니까요.
이 마에 한 번 가지고 되나?
뭐, 나 일단은 뭐, 이거 한번 보여주자.
빨리 빨리 해봐라.
진짜.
저는 케이크, 케이크 안 먹습니다. 저는.
이거 먹을 수가 없어 이뻐가지고.
지, 지민이는 뭐 먹습니까, 그러면?
아유.
저 라면 먹습니다.
음.
어, 잠깐만, 이거 상표 나온대.
음.
야, 나 요즘 유튜브 보면은 내가 상표 얘기한 거 되게 많이 하더라.
지금도 얘기하셨는데요.
신라면 아직도 못 먹어요. 배스킨라빈스 삼십일 콜라를 안 먹기 시작했어요. 환타를 먹고 있어요.
야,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는?
그래서 너튜브라고 많이 하잖아. 같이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같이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곤란하네 그거 참, 그거 참. 예?
내 인정 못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미 여러분 보고 싶었지요?
음.
우리도 보고 싶었지요? 아미 여러분.
어디서 뭔가 뽕 하는 소리가 들렸다. 저기 방구 끼고 온 거 아니야?
아니, 샴페인.
네.
우리 정국이 방구 힘차지.
<laughs> 정국이 빵구 이거 어?
좋아.
정국이 빵구!
아니, 아니 오늘 부산에 기분 좋게 해가지고 갑자기 빵구 얘기를 하고. <laughs> 아니, 우리 아미들도 빵구 다 낍니다.
바가지 다 끼지.
아미는 안 낍니다.
아미! 아미 안 낍니다.
여러분 빵구 안 끼요.
<laughs> 아미 다 요정이 아이가.
아, 요정은 빵구 안 낍니까?
어, 빵구만 다 끼는 거지.
천사부터는 안 끼는데 요정까진 껴. 이제 내가 내가 천사 직급이었어가지고.
어.
음. 너 어디였냐?
나? 나 그냥 사람인데.
좀만 땡겨봐라, 재면세 안 보인다.
뭐 뭐라고?
짐, 짐, 재면세.
자, 샴페인 한잔 할 사람.
어, 괜찮습니다.
<laughs> 방송 끄고 한 번 더 볼래 우리?
요즘 되게 쿨해.
자, 짠.
자,
네. 어, 이제 괜찮습니다. 저 소주 팔아.
아, 진짜 이 공연 때문에 술을 한 두 달간 끊다가.
네.
두 달이요?
음, 음, 음.
진짜로? 이 공연 때문에?
왜냐면 다시
<laughs>
아, 뭐 먹은 에피소드 있습니까 제가?
없지?
날 다 먹으라고?
음, 먹어도 돼.
고마워.
저 참 바보 같은 게 제가 한 달을 식단을
한 입만 먹어봐도 돼?
이거 안 보이게.
했어요. 한 달 식단했는데 부산 와가지고 입이 터져가지고 한 달 동안 사 킬로그램를 뺐는데 이틀 동안 삼 킬로그램 쪄서 의미가 없어졌어요.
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음, 많이 먹고.
그, 나 그, 근데 한 끼를 진짜 많이 먹었어.
와, 와,
맛있, 맛있지?
맵지 않아?
매워.
뭐?
맛있어.
맛있어.
뭐 있어?
음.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어요? 오케이.
공연에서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뭐 인생 마지막 공연이고 막 이런 게 아니니까, 그리고 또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또 해야 되니까.
그쵸. 인생 마지막 공연은 없죠 사실.
그쵸.
마지막 공연 있을 수도 있죠.
아니, 없,
그 있을 수도 있죠.
응.
없는데.
진짜요?
아닙니다.
태형이는 거의 한 그러니까 칠십 세 가면 이제 뭐 그때도 공연할래.
쓸데없는 대화입니다. 네? 궁, 궁금하긴 해요.
전 그때 요양병원.
<laughs> 아니야.
네.
그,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칠십. 예.
아니 아니야, 저는
네.
예.
어, 리스키하네요. <laughs> 아, 이거, 이거 나가서 혼날까봐 이거 무섭네요. <laughs> 남준이 형 서 있을 것 같은데.
어, 자, 태형아.
야이씨.
<laughs>
호비 형의 그 엔딩 멘트처럼 우리 서, 서로를 믿고
믿습니다.
믿습니까?
믿습니다.
믿습니까? <laughs> 뭐, 뭐하냐 너? 애들이 어 애들이 좀 재밌게 봤나 봐요.
병주태시다라고 했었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어?
뭐 왔나 본데요?
이게 네넴띤? 어, 네넴띤, 네넴띤.
네넴틴이 뭐야?
그게 뭐야?
아, 네넴띤을 몰라요?
이 뭐예요? 아.
네넴띤.
야, 우리 아름다운 얘기하고 있는데 뭐 먹지 말자.
난 먹고 싶은데?
먹어 먹어 먹어. 아, 편하게 먹어.
열심히 또 달려봐야죠.
그러니까요. 또 이제 진영이 또 이야기했듯이 진영 곧 뭐 솔로도 나오고, 예.
네.
그것도 많이 기대를 해 주시고.
일단 진영 솔로 너무 좋습니다.
음.
진영 솔로 진짜 좋고.
옆에서 너무 호로록 짭 짭.
에피타이저고 라이브 끝나면 챙겨 먹을
네.
어, 폭주해야죠.
거니까.
저 오늘 완전 폭주할 거예요.
예, 그죠. 오늘 오늘 저 오늘을 위해서 어제 어, 오늘 어, 저 못 먹었어요.
부산 와서 다들 맛있는 것 좀 먹었어요? 먹기는? 나 불고기 먹었다.
어, 진짜요?
어, 끝나고.
어, 그 유명한 불고기집 있던데.
아, 그래요?
형 혼자 갔어요?
어? 혼자 갔지.
형 혼자 갔어요?
갔는데 남준이 이야기 하시더라고. 주인.
나는 밖에 나간 적이 없어.
<laughs> 남준 씨도 왔었어! 이러면서.
부산에 혼자 와가지고 밥 먹으러 갔는데 어, 방탄소년단 지민?
음.
지민 아닙니까? 아닌데! <laughs> 주인 남자 사람 아닙니까? 이랬더니 아 그래! 아이 그 방탄 지민 부산 사람입니까? 대전인가?
아, 부산에 맛있는 게 많아. 난 부산에 진짜 맛있는 게 많은 것 같아, 진짜로.
아 맛있는 거 좀 이따 가세요 형님.
에? 뭐 좋죠. <laughs>
저는 생일이어서 생일날 부모님이 미역국 해주셔가지고 본,
어.
어, 미국 먹었어?
본, 본집에 갔다 왔습니다.
지민이는 또
나, 나, 나도, 나도 본집 갔다 왔어.
음, 잘했어.
나도 미역국 먹었어.
진짜? 너 너 왜 먹었어?
너 왜 미역국 먹었어?
지민이 형 생일이어가지고.
어, 어머니가 좋으시네. 어머니가 지민 생일 가 먹자 이러면서.
아, 이 재민 생일 아이가 이러면 <laughs> 니 뭐라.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어?
아니, 잘 보이려고 안, 안 샀어.
어? 지민 씨.
뭐? 지민 씨?
지민 씨,
지민 씨.
아, 열 시 십삼 분이야?
지민 씨, 열 시 십삼 분.
음.
자, 먹었어!
맨날 지민 씨야.
아, 이번 생일에 뭐 기억난 거 없어?
예. 오늘이 딱 제일 이제 기억에 남겠죠.
네, 진짜 윤기 메리메가 정말 대단한가 봐요. 요게 지분의 한 칠십 퍼센트를 차고 있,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 그럼 윤기 형은 참 고민이 많겠다. 이 정도면 결혼 한번 해라! 전 주마다 지금 한 번씩 찾아뵙고 있거든요.
네.
아, 진짜?
저, 예, 추, 출연하실 분 계십니까?
여기 없는 남준, 어, 진, 윤기가 참여한답니다.
윤기. 네.
어, 그러면 그 세 분 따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이거 재방송 하나요?
감사합니다.
제이티비씨에서 방송했던 걸로 알아요.
아, 그래요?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따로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저 잘 몰라가지고.
그거는 뭐, 그, 부산에,
어, 죄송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이런 걸 모르면 어떡하나.
아, 죄송합니다. 우리 정국이도 밥 맛있게 먹어요.
네.
예.
네, 밥 맛있게 먹고 연락 남겨요.
아, 맵다, 맵다.
뭐 먹는지.
뭐 다 같이 뭐 하트를 한번 할까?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붙이고,
하나, 둘, 셋.
야, 이거 코어를 되게 자극시키는.
어, 이 좀 높은가?
태형이 형처럼 해야지.
야, 씨, 빨리 안 하냐?
어, 욕하신 것 같은데.
아니야, 빨리 안 하냐? 빨리 안 하냐고.
<laughs>
빨, 빨리 안 하냐고. 빨리 해라.
아, 알겠, 알겠다.
자, 하나, 둘, 셋.
또
아따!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
뭐라고요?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지민,
아이고, 방탄소년단이에요.
지민.
정국.
뷔.
뭐야 이거? 어, 제이홉입니다.
안녕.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한 줄.
그리고.
아메!